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치열해지는 동북아 국제정세에 전범국인 일본도 내년에 방위비를 크게 증액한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일본 정부가 방위비 예산 책정 때 암묵적으로 지켜온 방위비 GDP 1% 룰을 깨려는 분위기도 감지되는 상황입니다. 아사히신문에 따르면 일본 방위성의 내년 예산은 올해 예산인 5조 3,422억 엔, 한화로 약 56조 원을 크게 상회하는 규모가 될 전망입니다. 실제로 이미 자민당 내 국방부에는 올해보다 최소 6% 증액할 것을 일본 정부에 제안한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 일본의 내년 방위비 예산은 적어도 5조 4천억 엔 규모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는 수십 년간 지켜온 방위비 1% 룰을 깨는 것입니다. 방위비 1% 룰은 지난 1976년 미키 다케오 내각 이후로 몇 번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지켜졌습니다. 전범 국가인 일본이 왜 이렇게 국방 예산을 증강하는지 모르겠는데요. 그런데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일본의 군사력은 방산비리로 인해 헛돈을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군 소식통에 따르면 일본에서 89식 소총 한 정의 가격은 약 40만 엔, 한화로 약 400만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89식 한 자루를 구매할 값이면 K2 6정을 살 수 있는데요. 또한 일본산 아파치 헬기는 한화로 대당 약 1,700억 원을 넘어섭니다. 몇 가지 예를 들었지만 일본의 방산비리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심각한 상황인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일본 19식 차륜 자주포에 대한 논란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일본의 19식 155mm 차륜형 자주포는 육상 자위대의 구식 자주포 전력을 보강하기 위해 개발됐습니다. 일본이 이전에 제조한 99식 자주포의 경우 가격이 비싸고 운용비도 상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19식 차륜 자주포의 경우 5명의 운용 인원이 필요한데 2명은 차량 밖에 있는 좌석에 앉아야 하는 기괴한 모습이 특징입니다. 또 돈을 어디로 빼돌렸는지 가격은 대당 7억 엔으로 한화로 약 70억 원이라는 고가를 자랑합니다. 차륜형 자주포의 장점 중 하나가 단가가 싸다는 것인데 한국 K9 자주포의 2배에 가까운 놀라운 가격입니다. 뿐만 아니라 일본의 자주포는 자체적으로 적재하는 포탄이 없어 항상 탄약 보급 차량이 따라다녀야 하며 자동 장전 장치도 없고 화생방 상황에도 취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정도 수준이면 차라리 안 쓰는 게 나아 보이는데요. 하지만 일본은 가격대가 비싸서 잘 팔리지 않을 뿐이라며 정신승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실상은 성능이 좋지 않아 실제 배치가 되지 않고 있는 것인데요. 일본의 이 자주포는 한국의 자주포에 대응하기 위해 만든 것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한국의 자주포와 일본의 자주포를 조금만 비교해보면 성능면에서 현격한 차이가 납니다. 일본 방위성에 따르면 19식 차륜형 자주포는 다양한 상황에서 신속하게 기동하면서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일본은 기존에 보유한 노후한 155mm FH-70 견인포를 대체하기 위해 설계됐다고 하는데요. 또한 일본은 차륜형 155mm 유탄포의 경우 사격 및 진지 변환의 신속성, 전략적 기동성 향상, 네트워크화를 계획한 장륜 자주포로 개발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입장과는 달리 실상은 처참한 재원의 자주포가 탄생하게 됐습니다. 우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 어디든 공수가 가능해야 한다는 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 경량화에 너무 치중한 나머지 인원을 후송할 공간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공간을 철판으로 보호한 것이 아니라 캔버스 천으로만 덮어 자주포를 운용하는 병사에 대한 보호가 전혀 없는데요. 역시 도쿄올림픽 참가 선수들에게 골판지 침대를 제공하는 일본 정부답습니다. 그리고 전면 방호와 포신 방호조차 되지 않는 데다 반자동 장전으로 탄을 공급받아야 합니다. 자동 장전이 아니기 때문에 군인들이 직접 장전해야 하는데요. 20년 전에 만들어진 한국의 K9도 자동 장전 시스템인데 무슨 생각으로 이런 무기를 최신 무기라고 만들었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본의 자주포는 재원상 문제 외에도 다른 문제가 또 있습니다. 지난 2019년 일본 육상자위대에는 차륜형 자주포 7대가 인도돼 가동 중인데요. 당시 한 대당 7억 엔이 책정돼 동급 기갑 차량들에 비해 거의 2배에 가까운 비용이 들었습니다. 이처럼 이해하기 힘든 가격에 방산비리가 유명한 일본의 고질병을 피해가지 못했다는 평가도 나왔는데요. 실제로 포신은 99식 자주포 포신을 그대로 가져오고 차량 역시 기존의 것을 재활용하는 등 비용을 절감한 흔적이 보였지만 70억 원이나 하는 가격대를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방어, 방호를 완전 포기하고 기존에 있는 장비만 조립한 차륜형 자주포의 가격이 70억 원이 넘으니 황당하다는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한국의 K9 자주포가 대당 약 40억 원인 것과 비교하면 크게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반면 포방부로 불리는 한국의 자주포와 비교 자체를 하면 안 되지만 한국의 K9은 일본의 차세대 차륜형 자주포보다 무려 20여 년 전에 개발됐지만 스펙이 절대적으로 뛰어납니다. K55 자주 곡사포를 면허 생산한 노하우와 자체 기술 개발을 통해 완성된 K9은 강력한 화력과 뛰어난 성능으로 세계 곳곳에 수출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는 2030년까지 새로운 개량 버전을 출시해 배치하도록 목표를 잡고 있는데요. K9의 최대 사거리는 40km로 잠실 종합운동장에서 발포하면 경기도 오산까지 단번에 날아갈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K9은 자동화된 사격 통제 체계와 탄 장전 장치를 갖춰 전세계 자주포 중 최상위급의 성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K9은 사격 명령 접수로부터 30초 이내에, 기동 중에는 1분 이내에 초탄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또한 15초 동안 3발의 급속 사격과 3분 동안 분당 6발의 최대 발사 속도를 자랑합니다.
반면 최신식이라는 일본의 19식 자주포는 40kg이 넘는 탄을 병사가 수동으로 들어올려 장전을 해야 하는데요. 아날로그를 너무 좋아하는 일본이 이제는 일부러 저렇게 하는 게 아닌가 싶은 정도입니다. 반대로 K9은 사격 후 적의 공격을 피하기 위해 즉각 진지 이동을 신속하게 가능해 생존성이 매우 우수하며 자체적인 방어력 역시 뛰어납니다. 결국 일본 자주포는 한국의 K9에 대항하기 위해 만들었지만 가격만 2배 가까이 비싸고 무용지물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K9이 일본 탱크에 비교될 수 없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일본의 자주포는 심지어 기관총에도 뚫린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형편없는 수준이라고 전해지고 있어 혀를 내두르게 하는데요. 반면 K9은 포스코의 최고급 방탄강이 탑재돼 엄청난 방호력을 자랑합니다. 방탄강은 탄환을 막는 방탄 기능을 위해 표면을 매우 단단하게 만든 강재를 뜻하는 것으로 자주포, 전차와 같은 육상 방탄 장비의 원소재로 사용됩니다. 포스코가 개발한 방탄강은 브리넬 경도가 높고 프리미엄 자동차 강판인 기가스틸과 비슷한 인장 강도를 가지는 최고급 강으로 알려졌는데요. 실제로 쇳물이 뽑아져 나온 이후 16개가 넘는 공정을 거칠 만큼 포스코가 생산하는 후판 중 가장 까다로운 제품으로 통하고 있습니다. 이런 포스코의 방탄강은 K9 자주포의 원재료로 활용되고 있는데 한 문당 약 20톤의 방탄강이 차체와 데크에 적용됐습니다. 세계 최고 성능을 자랑하는 K9 자주포에 최고급 방탄강을 탑재하다니 우리나라의 국방력을 한층 높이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같은 이유로 K9 자주포는 다양한 국가들로부터 꾸준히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인도가 중국과의 접경 지역인 라다크에 K9 바지라 155mm 자주포 1개 연대분을 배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인도 언론은 K9 바지라로 인도군이 최대 50km까지 화력을 투사할 수 있는 강력한 야포를 갖게 됐다고 자랑하며 소식을 알렸는데요. 한화 디펜스가 생산하는 K9 썬더는 길이가 8m에 이르는 52구경장 장포신을 장착했고 사거리 연장탄으로 최대 50km까지 날려보낼 수 있습니다. 인도 파키스탄 분쟁 때처럼 중국 탱크가 박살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은데요. 뿐만 아니라 K9은 영국 수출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화디펜스가 영국 육군의 자주포 획득 사업인 기동화력 플랫폼 프로그램에 K9A2를 제안한 상태인데요. K9A2는 완전 자동 장전 장치를 갖춰 분당 9발을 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고무궤도를 장착해 소음이 적고 기동성이 뛰어난 것이 특징입니다. K9의 최신 개량형인 K9A2를 제안한 만큼 조만간 영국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것 같은데요. 심지어 방산강국인 미국도 K9이 탐이 났는지 K9을 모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디펜스 블로그에 따르면 미 육군이 현재 사용 중인 M109 팔라딘을 대체하기 위해 개발하고 있는 차세대 사거리 연장 자주포 체계의 이름을 아이론 썬더로 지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한국의 명품 자주포 K9이 전 세계를 휩쓸고 있고 그 별칭이 썬더인 것을 감안하면 K9을 염두에 두고 차세대 자주포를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짐작되고 있는데요. K9의 우수성이 어느 정도 뛰어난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일본이 형편없는 무기 기술력과 방산비리로 제대로 된 무기체계를 개발하고 보유하지 못하고 있는 사이 한국은 K9을 필두로 세계적 영향력을 과시하고 있는데요. 명품 무기를 만들어내는 한국은 이제 일본과 1대1로 비교할 수 없는 상당한 위치에 오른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한국의 K9이 전 세계 곳곳에서 더 좋은 소식을 들려주길 기대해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생각이 모였을 때 진정 가치 있는 지식이 완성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